담양영장, 담양 중물시장 삼십구 년
예판대감. 불갑사? 천구백삼십 년대.
찍었다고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오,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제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문제 가주세요.
담양장 우시장 뭐 저에서 들리는 소리 같습니다.
지역은 어딜까요?
예판대감.
네.
함평 우시장?
맞습니다.
소고기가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전국적으로도 인구 수보다 이제 소가 더 많은 <laughs> 그런 지역이 몇 개 있는데, 이제 전남에는 우리 함평과 장흥이 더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먹는 건가요?
담양장, 담양의 <laughs> 참기름집 같은데
어, 장소는 맞습니다.
지역 담양은 맞고.
네, 담양은 맞습니다. 담양에 유명한 거 뭐 있죠?
아!
예판대감.
네, 예판대감 먼저.
장성에서 녹차잎, 아, 녹차는 보성이구나.
아, 네.
담양장, 담양에 떡갈비 굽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예판대감.
네.
담양에 이거 뭐라고 그랬지? 조청? 한과 만드는 소리?
아, 그렇네.
정답입니다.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네요.
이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한번 누, 누가 맞추셨죠?
제가 계속, 계속 맞추고 있어요.
이대감 맞췄어요. 아, 소리 강합니다, 지금 제가.
나 역전, 역전, 거의 역전급이에요.
네.
소리, 소리에 가시네.
네, 소리에 강합니다.
<laughs>
자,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물소리고, 예?
네, 물소리.
장성에 술 만드는 소리 아닌가요?
요거는 먹는 게 아니고 행동입니다.
음. 물이, 물과 관련된 건데.
지역이라도 힌트를 주시죠.
아, 이거 요거 알려드리면 바로 아실 텐데. 지역은 함평입니다.
함평.
아!
네?
담양자, 해수, 해수찜.
아, 아, 이거 지역을 알려드리면 이렇게 바로 아실 거예요.
<laughs> 어, 해수찜 물 뿌리는 소리구만요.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와.
이게 이제 달궈진 돌, 물에 넣는데 이게 그냥 물이 아닙니다.
예.
해수예요, 해수.
해수, 해수, 음, 해수찜.
바닷물이에요, 바닷물.
음.
의원님, 이거 한번 해수 좀 해보셨습니까?
좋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시간이 없어 뭐 저는 하지 못하고 언제 기회 되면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문제가 다 끝난 건가요?
네.
네, 그러면 정산해 주시고.
너무. 자, 그러면 한번 역전 한번 세보실까요?
네, 정산해 주시죠.
어,
오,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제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하나, 둘,
둘, 스물, 스물하나, <laughs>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한참 많이 했습니다.
스물네, 스물다섯.
아.
좀 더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의 승자는 의원님.
아이고, 뭐, 저, 송구스럽습니다. <laughs> 쑥스럽고요.
오늘 어떠셨는지?
이제 문제에 나오는 뭐 지역의 현재 뭐 상황이나 또 과거를 확인을 하면서 우리 지역이 참 좋은 지역이구나. 정말 과거부터 왜 우리 지역이 그 저 좋은 평가를 받고 어 역사적으로도 이름이 높았는지 또 많은 인물을 배출했는지 그런 걸 다시 한번 실감하는 유익하고 어 아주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